꿈땅 친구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 오후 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오늘의 암송 말씀입니다. 암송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진짜의 힘입니다. 유명한 음식거리에 가면 곳곳에 맛집이라고 적힌 식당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 식당에 들어가면 유명한 연예인들의 사인이 걸려 있기도 하고 티비나 신문의 맛집으로 소개되어 있다는 액자들이 커다랗게 걸려 있기도 하지요. 그런데 친구들, 이런 식당들 모두가 진짜 맛집일까요? 티비에 나왔다고는 하지만 막상 가보면 기대했던 것만큼 맛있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진짜 맛집과 가짜 맛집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가짜 맛집은 사람들이 한두 번 방문하고 말지만 진짜 맛집은 허름하고 인적이 드문 곳에 있어도 몇십 년 단골이 생길 정도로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아가요.
이것이 바로 진짜의 힘인 것이에요. 오늘 말씀의 바울은 진짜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모두 바쳤던 사람이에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전파하다 산헤드린 공회에 잡혔고 결국 재판을 받으러 로마까지 가게 되었어요. 바울은 죄가 없었음에도 재판을 받아야 했지만 복음을 전하러 로마에 가게 된 것을 기쁘게 여겼던 것이에요. 하지만 로마로 가는 길은 순탄치 않았어요. 바울은 배를 타고 가던 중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배가 깨어지는 경험도 하고 광풍 때문에 머물게 된 멜리데 섬에서는 독사에 물리기도 했지요. 이러한 죽음의 위기에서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렇듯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바울을 늘 지켜주셨어요. 마침내 바울은 로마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아직 재판을 받기 전이어서 로마 군인이 지키는 집에 꼼짝없이 갇혀 있어야만 했어요. 바울은 재판을 기다리며 이 년이라는 시간을 그곳에 보냈지요. 그러나 바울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쉬지 않았어요. 자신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에 편지를 써서 각 교회 성도들에게 용기를 주고 말씀을 가르쳤어요. 이때 바울이 쓴 편지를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감옥에 갇힌 중에 쓴 편지라는 뜻이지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바로 그 편지랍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이 처해진 상황과 상관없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진짜 구원자를 위해 자신의 삶을 바쳤어요. 성경은 바울의 삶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요. 담대하다라는 것은 겁이 없고 용기가 두둑하다라는 거예요. 비록 바울은 갇혀서 재판을 기다리는 상황이었지만 그런 것에 방해받지 않고 겁없이 용기 있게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쳤어요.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예수님이 진짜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죽을 고비를 넘길 때도 집에 갇혔을 때도 어떠한 순간에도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꿈땅 친구들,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 모두 진짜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 꿈땅 친구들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원자라는 것을 믿고 있나요? 사도행전에 나타난 믿음의 선배처럼 우리도 담대하고 거침없이 진짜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짜의 힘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진짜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을 가지고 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바울처럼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꿈땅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믿음의 선배처럼 담대하고 거침없이 진짜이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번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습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무엇인가요? 바울은 무엇을 전하기 위해 로마까지 가게 되었나요? 우리는 무엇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할까요? 오늘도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이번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